네, 저는 주식회사 네모 연구 책임자 이성편입니다. 112, 119 등 긴급구조 시스템에서 신고자 또는 요구조자의 위치와 상황을 신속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다양하고 복잡한 신고 상황에서 정확한 위치와 상황을 짧은 시간 안에 파악하고 의사결정을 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과학기술, 정보통신 기술을 통해 해결하고자 일회용 URL 기반의 긴급신고 지원 시스템을 제안하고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스템은 별도의 앱 설치 없이 신고자의 스마트폰으로 일회용 URL이 포함된 문자를 보내고 이를 통하여 신고자가 접속을 하면 긴급신고 시스템에서 신고자의 위치와 영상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시 신고자와 실시간 위치 추적, 채팅을 할 수도 있고요. 신고자가 자신의 위치를 모르는 경우, 주변 상황을 공유해야 하는 경우, 음주운전, 뺑소니 차량 등 이동을 하면서 신고를 하는 경우, 그리고 주변 사람 모르게 조용히 신고하는 경우 등 다양한 경우에 활용될 수 있도록 구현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솔루션은 GS 인증 1등급과 혁신 제품 지정 인증을 획득하여 품질과 기술에 대한 검증이 완료된 상태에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타겟 시장은 공공과 민간 부분 두 부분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공공 쪽은 경찰, 소방, 해양경찰, 외교부 영사콜 등 긴급신고 시스템과 민원상담 콜센터의 적용을 타겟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민간 시장은 저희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위한 다양한 비대면 서비스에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자동차 보험사의 긴급 출동 서비스, 비대면 AS 기술 지원, 보안업체 등의 적용과 타겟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종 수혜자는 긴급신고를 이용하는 일반 국민들이고요. 기존의 앱 설치에 어려워하셨던 정보 취약 계층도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경찰, 소방 쪽에서 저희 시스템 적용을 검토하고 있고요. 긴급 신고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들의 효율적인 업무와 안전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과제는 그 경찰청의 폴리스 랩이라는 리빙 랩 방식으로 연구 과정이 진행이 됐고요. 연구 착수 시점부터 연구가 끝날 때까지 수요차의 실사용자가 지정이 돼서 같이 협력하면서 운영을 했습니다. 정기적으로 같이 테스트를 하고 리뷰를 하고요. 현장 상황에 맞춰 개선할 수 있는 협력 체계가 지원이 됐는데요. 저희 솔루션의 어떤 완성도를 높이는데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 솔루션이 이제 실제 긴급신고 시스템에 적용이 됐을 때 신속한 위치와 상황 파악을 통해서 국민의 안전을 지키고 인명과 재산 등 더 큰 피해를 예방하는 것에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보통신과 과학기술의 융합을 통하여 새로운 시장과 산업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목표는 저희가 이제 그 경찰청 폴리스랩이라는 연구 과제를 진행을 했는데요. 전국의 모든 시도 경찰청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111 긴급신고 전체 시스템에 적용하는 것이 저희 1차적인 목표입니다. 그리고 점진적으로 소방, 해양경찰 등 긴급신고 시스템에 확산 적용을 하고요. 민간 쪽에도 진출하는 것이 앞으로의 목표입니다. 추가적으로 뭐 하고 싶은 얘기는 저희가 이번에 이제 리빙 랩이라는 거를 처음으로 진행을 해봤거든요. 기존의 어떤 연구 과제는 보통 이제 연구자 중심으로 개발을 하고 테스트를 하고 연구를 좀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 리빙 랩 형태로 해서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분들과 같이 이제 협력을 하면서 계속 이제 점진적으로 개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점도 찾고 이러한 과정들이 나중에 이제 실제 적용을 하고 상용화되는 어떤 제품을 만드는데 많은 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연구개발 어떤 사업이나 아니면 이렇게 과제를 진행을 할 때 리빙 랩 형태의 과제가 많이 확산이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